안녕하세요. 운용사 이름보다 강방천이라는 이름이 더 유명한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액티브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이름값 덕분인지 에셋플러스 ETF 두 개가요, 상장 초기 예상의 흥행에 성공한 모습인데요. 액티브 이티에프는 특정 기초지수를 그대로 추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기초지수 분석보다는 강방천 회장이 만든 이티에프는 어떤 모습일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가 길지 않은 국내 ETF 시장을 세 개 키워드로 정리해보면 국내, 테마, 그리고 대형사입니다. 먼저 해외보다 국내 ETF 비중이 절대적이죠. 이유가 뭘까 고민을 해보면 두 가지 정도일 것 같아요. 먼저 액티브 이티에프는 결국 종목 선정이 핵심인데 아무래도 해외 상장 종목들은 국내 종목들에 비해서 리서치에 어려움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액티브 이티에프의 목적은 벤치마크 대비 초과 성과를 달성하는 것인데 매니저 입장에서는 코스피 이백은 뭐 해볼만 합니다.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엠에스시아이 월드 인덱스 이런 것들을 비엠으로 붙여서 초과 성과를 달성한다는 것이 매우 부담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테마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테마 이티에프가 시장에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액티브 이티에프들 역시 전기차, 자율주행, 메타버스와 같은 테마 이티에프들이 주로 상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대형사입니다. 아무래도 더 빨리 이러한 시대적 흐름의 리소스를 투입할 수 있는 대형사 중심으로 액티브 이티에프들이 상장을 하고 있죠. 그런데 액티브 이티에프는요, 대형사들보다 중소형사들한테 더 큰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라는 이 작은 회사가 블랙락이나 뱅가드 같은 큰 회사들만큼이나 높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차별화된 운용 전략과 월등한 운용 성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국내 중소형 운용사들도 한국의 아크인베스트를 꿈꾸며 액티브 ETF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데요. 물론 최소 일 년 이상의 시장의 혹독한 검증을 받아야겠지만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한국판 아크인베스트가 탄생하지 말라는 법도 없겠죠. 강방천의 에셋플러스 그리고 존리의 메리츠코리아가 십일월 십육일 각각 두 개의 액티브 이티에프를 출시를 했는데요. 에셋플러스는 국내 하나, 그리고 해외 하나, 메리츠코리아는 두 개 모두 국내 이티에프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 네 개를 한 번에 리뷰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초기 흥행에 상대적으로 성공한 에셋플러스 ETF 두 개를 간단히 보려고 합니다. 운용사 이름과 별개로 ETF 브랜드를 따로 만들어서 붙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삼성은 코덱스, 미래는 타이거 이런 식으로 붙이게 되는데 에셋플러스는 에셋플러스라는 이름을 이티에프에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에셋플러스라는 이름이 그래도 인지도가 좀 있으니까 생소한 브랜드를 또 런칭하지 않고 이 에셋플러스를 그대로 이티에프에도 사용하기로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조금 놀라운 것은 보수인데요. 둘 다 무려 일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아무리 액티브 이티에프가 패시브 이티에프보다 비싸다고 하지만 보수에 민감하지 않은 제가 봐도 이 정도는 선 넘은 거 아닌가 싶을 정도긴 해요. ETF 수익률은요, 보수 차감 후 수익률이기 때문에 높은 보수는 ETF 수익률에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수를 일 퍼센트로 잡았다라는 것은 좋게 해석하면 운용사의 자신감일 수도 있겠죠. 높은 보수를 차감하고 나서도 더 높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라는 자신감일 수도 있겠는데 이 보수에 대한 판단은 투자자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한국의 액티브 이티에프는 기초지수와 상관계수를 영 점 칠 이상 유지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ETF 둘 다 기초지수는 있습니다. 에셋플러스가 추구하는 방향성에 맞는 기초지수를 에프엔가이드 통해서 하나 만들어서 가져다 붙였고요. 해외 ETF 같은 경우는 에스앤피 오백을 쓰고 있습니다. ETF 이름에 플랫폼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카카오, 네이버, 구글, 아마존 이런 종목들을 떠올릴 수밖에 없는데 비엠을 나스닥 백이 아닌 에스앤피 오백으로 가져다 붙였다라는 것은 기술주에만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아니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에셋플러스가 액티브 ETF 시장에 뛰어들 수 있었던 자신감은 이 두 펀드에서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에셋플러스 코리아 리치 투게더와 에셋플러스 글로벌 리치 투게더는 각각 국내와 해외를 대표하는 에셋플러스의 대표 펀드입니다. 둘 다 설정한 해가 이천팔 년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년 가까운 레코드가 쌓여있는 펀드이고, 코리아 리치 투게더 같은 경우는 순자산 규모가 이천칠백육십오억까지 내려왔는데 글로벌 리치 투게더는 그래도 일조 천억 정도 유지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두 펀드 컨셉은요, 테마 펀드나 성장주 펀드는 아니고요. 일 등 기업에 투자하는 그냥 무난한 펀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료에는 따로 넣진 않았는데 펀드 성과도 뭐 그냥 무난 무난합니다. 이처럼 글로벌 리치 투게더를 오랜 기간 운용하면서 쌓아온 액티브 운용의 노하우가 우리의 장점이다라는 것을 홈페이지 곳곳에 여러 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에셋플러스가 ETF 낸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앞에서 말씀드린 글로벌 리치 투게더와 코리아 리치 투게더의 ETF 버전일 줄 알았어요. 그런데 기존 공모 펀드들보다 훨씬 더 작은 부분에 투자를 합니다. 코리아 리치 투게더, 글로벌 리치 투게더 두 펀드 모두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을 텐데 플랫폼 비즈니스에 특화된 기업들을 골라서 플랫폼 액티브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공모펀드는 편입 종목 전체를 데일리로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모펀드와 이티에프의 편입 종목을 정확하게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대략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하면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기업들을 먼저 떠올리셨을 텐데 에셋플러스가 정의하는 플랫폼 비즈니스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개념보다는 뭐 조금 더 넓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액티브 이티에프에 대한 에셋플러스에 대한 생각이라는 제목의 차트를 홈페이지에서 가져와 본 건데요. 역시 변동성에 가장 눈에 띕니다. 액티브 ETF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 위에 있죠.
변동성은 훨씬 더 높지만 이 시장 대비는 물론 공모펀드 대비해서도 높은 성과를 추구하는 게 에셋플러스 플랫폼 액티브 이티에프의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차트가 이렇게 안 움직인다라는 데 있죠. 때로는 시장 지수를 하회하는 이런 구간들도 나올 수 있을 거고요. 다행인 건 시간이 흘렀을 때 그나마 이렇게 올라가면 다행인데 시장 지수를 하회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에셋플러스 코리아 액티브 플랫폼 이티에프의 십일월 십팔일 종가 기준 포트폴리오 현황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없어요. 액티브 이티에프가 삼성전자 빼고 간다는 것은 그야말로 양날의 검입니다. 코스피 이백 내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약 삼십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잘만 하면 시장 대비 초과 성과를 낼 수가 있겠지만 삼성전자 성과가 좋아서 지수 자체가 올라가는 시장이라면 이런 포트폴리오로는 절대 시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시장이 빠질 때 빠지는 거는 이해하더라도 시장이 올라갈 때 못 올라가는 거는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국내 투자자들의 성향을 고려하면 결국 삼성전자를 빼고 가는 이러한 포트폴리오에 대한 부담은 매니저가 온전히 가져갈 수밖에 없겠죠. 매니저 인터뷰를 보면 향후에도 삼성전자를 담을 생각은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종목수가 열네 개밖에 없습니다. 향후에도 종목수는 스무 개 내외로 유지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정말 초압축 포트폴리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도 없고요. 종목수도 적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중소형주가 차지하는 비중도 높습니다. 포트폴리오에서 비교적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중소형 종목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원티드랩, 뭐 이지케어텍, 엠로, 현대, 이지웰 같은 종목들이 눈에 띕니다. 지금은 ETF 사이즈가 백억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나중에 펀드 사이즈가 많이 커진다, 이런 중소형주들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분명 문제가 될 소지는 뭐 있습니다. 뭐 이건 나중에 혹시 그런 상황이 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셋플러스글로벌플랫폼액티브ETF는 단 한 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테슬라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을 통틀어도 테슬라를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이티에프일 것 같아요. 액티브 이티에프는 결국 사람이 운용하는 거니까 매니저 이력도 중요하겠죠. 잠깐 보고 가면 운용 경력이 사 년 이 개월입니다. 긴 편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셋플러스의 첫 액티브 이티에프를 맡은 거 보면 내부적으로는 신뢰가 큰 매니저인 것 같아요.
에셋플러스가 첫 직장입니다. 입사 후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서 지금의 위치까지 온 것으로 보이고요. 내부 운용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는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에셋플러스의 대표 펀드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린 에셋플러스 코리아 리치 투게더의 책임 운용역이기도 합니다. 실제 이 고태훈 매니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에셋플러스 코리아 리치 투게더 부책임 운용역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책임 운용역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매니저 스타일을 유추할 수 있는 데이터를 하나만 더 보고 가면요. 바로 회전율이에요. 매니저가 얼마나 매매를 빈번하게 했느냐를 가늠할 수 있는 숫자인데 보고 계시는 숫자는 에셋플러스 코리아 리치 투게더의 최근 세 개 분기 매매 회전율 추이입니다. 분기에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작년 시월부터 일월까지는 회전율이 다소 높죠. 그 이유를 제 나름대로 유추를 해보면 책임 운용역이 바뀐 게 작년 십이월이잖아요. 책임 운용역이 되고 나서 전임자가 만들어 놓은 포트폴리오 중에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들을 일부 갈아엎었을 거고, 연말이다 보니 내년 시장 전망을 바탕으로 포트폴리오 교체도 있었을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다른 분기 대비해서는 회전율이 다소 높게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분기 회전율이다 라고 본다면 매매를 빈번하게 하면서 시장 대응을 적극적으로 하는 운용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종목을 하나 찍으면 그 회사 비즈니스 모델이 망가지거나 하는 수준의 변화만 아니라면 오래 가져가는 그런 스타일로 추측은 됩니다. 대형사들에서 출시하는 이티에프들에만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려 있는 경향이 있는데 중소형사 이티에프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TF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